안녕하세요. 오늘의 청춘의 청춘입니다. 어, 쉽지 않네요. 얼굴 보면 아시겠지만 지금 웃긴 부위가 있죠, 얼굴에. 눈썹 문신을 했는데요. 짱구가 됐어요. 나 이렇게 진해질지 몰랐지. 미친. 이게 연해진 거라면 여러분 믿으시겠어요? 이렇게 머리를 말리고 이제 슬슬 준비를 해볼까요? 네. 거지 같은 눈썹을 일단 없애야 되니까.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거 자비드 서울 거거든요. 전체적으로 하고 이제 커버력 더 좋은 게 씨씨크림 이거 진짜 오래 썼는데 리필을 몇 번이나 했는지. 근데 이게 좀 많이 묻어나요. 그래서 많이 묻어나는데 커버는 좋아가지고 그냥 여기 대충 해. 처음부터 막 피부 공들여서 하면 나중에 화장 끝나고 어차피 커버를 대충 할 거니까. 제가 이거 눈썹 이렇게 되고 그 다음날에 친구들한테 막 보여줬거든요, 카톡으로. 막 저장해도 되냐는 애들, 애도 있었고 보고 힘이 난다고 카톡이 오고 이러더라고요. 그래, 너가 힘이 났으면 됐다. 얼굴 화장 중요한 게 그래도 눈이잖아요. 그 기름이 없어야 되니까 오래 가려면 이걸 파우더 처리를 하고. 여자분들 다 아시지 않나 근데? 연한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선물 받은 건데 연한 걸로 일단 전체적으로 깔아줘요. 아, 화장 근데 별거 없음. 밑에도 연한 걸로 이거 두 개를 섞어가지고 여기 밑에 있죠? 밑에 이렇게 절반 했어요, 절반. 라이터. 담배는 안 펴도 라이터를 애용합니다. 속눈썹 올려야 되기 때문에. 이건 시세이도예요. 시세이도 다들 아시죠? 눈썹 짱 잘 올라가잖아요. 그쵸? 식히고 해야 돼요. 맨날 데여가지고 조심성이 없어서. 여러분들은 안 데이고 잘 하시길. 이거는 헤라 거.
아, 저는 제가 생각했을 때 얼굴이 좀 긴 편이라서 마스카라 밑에 이렇게 해줘요. 그러면 여기가 좀 더 좁아 보이는 효과가 있거든요. 그래서 밑에는 안 빠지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마스카라를 했고, 아이라인. 아이라인은 그냥 눈 모양대로 슥 그냥 그려주는 게 끝이에요. 제가 화장을 잘 못해서 점막 채우면 완전 팬더 되거든요. 오, 이제 키스미 또 다른 제품 이거 있잖아요. 이것도 사보고 했는데 이거는 별로 별로더라고요. 잘 지워지고. 근데 이거는 지워지긴 하는데 저것보단 덜 지워지고. 망했다. 다시 그렸어요. 음, 다시 그리니까 좀 낫네. <clears throat> 아니 여러분, 요즘은 백신 안 맞으면 어디든 못 가는 거 알죠? 저 일 차밖에 안 맞았거든요. 그러니까 맞은 지도 얼마 안 됐는데 이제 삼 주 뒤에 이 차를 맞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발레 하잖아요. 근데 그 발레 학원에 백신 패스 없으면 수업을 못 듣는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들을 수 있는 방법은 코로나 검사를 맡아야 된대. 그래서 코로나 검사 받고 삼 일간은 수업을 들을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월요일 날, 오늘이 수요일인데 월요일 날 검사 받고 화요일 오전에 음성 떠서 어제 이제 수업 갔어요. 근데 삼 일밖에 유효기간이 없으니까 다음 주에 또 수업 들으려면 또 코로나 검사를 <laughs> 맡으러 가야 돼. 쉽지 않네. 그래서 아무튼 요즘 참 쉽지 않다는 거. 이 색깔로 애교살을 그려줄 거예요. 웃으면 나오는 부분. 그리고 이거는 협찬받은 제품인데 이 색깔 진짜 잘 쓰거든요, 저. 펄이 일단 커서 알맹이가 커가지고 너무 마음에 들어. 이제 멀리서도 사진 찍으면 펄 반짝반짝한 게 이뻐가지고 정말 많이 사용하고 있는 제품. 생각보다 별거 없죠? 좀 파우더 처리를 전체적으로 해야 돼요. 파운데이션으로 미처 못 가린 부분에 모공들을 채울 수 있거든요. 브러쉬로는 제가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브러쉬가 더 좋을 것 같긴 해요. 대충 블러셔랑 이제 입술만 하면 되는데 블러셔도 헤라 건데 색깔 되게 괜찮아요. 스, sculpting 핑크색, 오렌지 플러스 핑크 섞인 느낌.
안쪽으로 이렇게. 코도. 코 밑에. 사실 피팅 촬영 하게 될 줄 몰랐거든요. 제가 일월에 이제 직장 구하고 내년에 부업으로 시작할 생각이었는데 너무 기회가 잘 된 거예요. 인스타로 연락이 오셔서 진주에서 모델을 찾으시다가 저한테 연락이 오셨는데 어, 첫 번째 촬영했을 때 너무 저도 좋았고 작가님도 좋다고 하셔서 두 번째 촬영을 하는 거거든요. 직장을 구할 때까지 같이 작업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컨셉 촬영이 있어서 좀 중요해요. 네, 저는 이제 화장에 제일 중요한 점은 입술이거든요. 왜냐면 제가 입술이 그렇게 얇은 것도 아니고 두꺼운 것도 아니고 딱 그냥 일반 입술이란 말이에요. 이렇게 화장을 하고 나니까 입술 되게 이쁘단 소리 많이 들었어요. 제 꿀팁을 알려드립니다. 이거 저는 갖고 다녀요. <laughs> 근데 이거 뭔지 알아요? 눈썹 브로우 하는 건데 이걸로 제가 입술을 많이 합니다. 어떻게 하냐면 입술을 따라서 이렇게 그려줘요. 음. 진짜 웃기죠? 제가 이렇게 블렌딩 나중에 해주면 돼요. 위에도 되게 웃기죠? 허허. 이렇게 하시고 이 부분이 중요하거든요. 밑에 부분. 이 부분 보면 저 입술이 요만큼밖에 없는데 이렇게 보면 요만큼까지 그렸단 말이야. 이제 이 부분까지 칠해줄 거예요. 그럼 입술이 훨씬 두꺼워 보이겠죠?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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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음, 대충 해. 음, 이렇게 대충 하가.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을 톡톡톡 해. 여기까지 칠해졌죠? 그러면 이렇게 하면 사람들이 입술이 여기까지 있는 줄 알아. 하지만 난 사기꾼이지. 됐어요. 입술 확실히 두꺼워 보이죠? 좀 홍두깨 같기도 한데 제가 여기에다가 다른 색깔을 얹으면 괜찮아요. 그래서 튀어나온 부분 있으면 그냥 대충 이렇게 톡톡톡톡톡 해주고 네. 모스 색깔이에요. 이거 두 통째 사용하고 있거든요. 저는 이거 되게 좋았어요. 베이스로 쓰기가. 친구가 추천해줘서 산 건데 영업당해가지고 이렇게 이거는 페리페라 심장 폭격 이걸로 안 짜게 최대한 걷어내서 너무 진하게 하면 안 이쁘기 때문에 최대한 걷어내서 이렇게 해줬어요. 그리고 한 번 더 그려줘요.
조금 부자연스러운 거는 파운데이션으로 다시. 그럼 입술도 완성이 됩니다. 이렇게 한번 이렇게 닦아주거든요, 휴지로. 그러면 이렇게 이쁘게 완성이 돼요. 제가 머리는 진짜 못 만져가지고 항상 머리 해달라고 미용사분한테 말할 때마다 손질이 필요 없게 해달라고 하거든요. 아무, 이거밖에 없어요, 저 머리. 큰일 났다, 큰일 났어. 뭐 제가 고데기 잘 안 하거든요. 뭐 이렇게 넘겨주면 깜빡한 게 있어요. 저 가로가, 눈 가로가 긴 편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앞, 앞에 꼬리 꼭, 앞에 꼭 그려준단 말이에요. 아이라인으로. 자연스럽게 해야 돼가지고 이 정도 이렇게. 이러면 정말 끝이 납니다.
못 가?
이렇게요?
어.
<laughs>
<laughs> 잘, 잘 버텨봐. 내가 바로 찍어줄게. 있어봐.
포즈가 좀 웃기지 않나?
어, 웃기려고. 잘, 어, 잘 숙이는 걸로 할까?
진 작가님. 어, 어,
안 보고 가자. 어, 이, 이 느낌 더 자연스럽다. 앞에 풀었다가 이렇게 뭔가 탁탁탁. 와, 이거 했네. 아, 역시 첫 번째가 어, 비밀번호 왜 다지?
다 나다.
어, 괜찮아. 이렇게 나와주면 돼. 원래 일 차하고 이 차 선택할 거니까.
음.
이게, 이게 더 낫네.
너무, 예, 예, 맞네요.
예, 이게
음, 괜찮은데요?
그냥
전체적으로 뭐, 마지막에 이제 찍었을 때가 제일 예쁜 것 같긴 해요. 이거, 이거, 이거.
음, 오케이, 오케이.
이거 부분. 어, 이것도 괜찮은데?
음.
<laughs> 이거, 이거, 이거.
아, 이거.
어, 맞아. 이거 되게 닭 같은 거예요. 이거 봐, 잠깐 봤는데, 어, 저건 아니다. 그래서 다시 바꿨어.
이건 너 장난감 짤로 해줄게.
어. <laughs> 닭.
아, 이게 이제 한 세 시간 한 거고.
됐니?
근데 갑자기 얼굴이 어려. <laughs> 아, 진짜 웃기다. 어, 갑자기 되게 어리다.
보이지? 차이 나지?
어.
그러니까 이게 체력이 다 두 시간밖에 안 가.
아, 그렇네.
그죠? 차이 나지? 그래서 내가 마지막에 할까 말까 고민했어.
했어요. 계속 뒤로 가는 게 너무 웃긴데.
더, 더, 더.
<laughs> 아, 진짜 웃기다.